예수님은 율법을 완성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셨습니다. 살인하지 말라는 제육 계명에 이어 오늘 본문에서는 칠 계명인 간음하지 말라, 그리고 구 계명인 거짓 증거하지 말라의 내용을 통해 그 안에 담겨진 진정한 의미와 목적을 가르쳐 주십니다. 또한 겉으로 드러나는 죄는 물론 그 죄의 씨앗이 될 수 있는 마음에 품은 생각부터 경계하고 제거해야 함을 말씀하고 계시죠. 오늘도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소망을 주실 하나님을 기대하며 오늘의 세나 시작합니다. 오늘의 주제, 들켰다 속마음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마태복음 오 장 이십칠 절에서 삼십칠 절입니다. 간음하지 말라는 옛사람들의 말을 너희가 들었다. 그러나 나는 너희에게 말한다. 여자를 음란한 눈으로 바라보는 사람은 누구든지 이미 마음으로 간음한 것이다. 네 오른쪽 눈이 너를 죄짓게 하거든 그 눈을 뽑아내버려라. 온몸이 지옥에 던져지는 것보다 몸의 한 부분을 잃는 것이 더 낫다. 네 오른손이 너를 죄짓게 하거든 그 손을 잘라내버려라. 온몸이 지옥에 던져지는 것보다 몸의 한 부분을 잃는 것이 더 낫다. 아내와 이혼하는 사람은 이혼 증서를 주어야 한다는 말이 있다. 그러나 나는 너희에게 말한다. 음행한 경우를 제외하고 아내와 이혼하면 그 아내를 간음하게 만드는 것이다. 또 누구든지 이혼한 여자와 결혼하는 사람도 간음하는 것이다. 또 옛사람들에게 네가 한 맹세를 어기지 말고 주께 한 맹세는 꼭 지켜야 한다는 말도 너희가 들었다. 그러나 나는 너희에게 말한다. 아예 맹세를 하지 말라. 하늘을 두고 맹세하지 말라. 하늘은 하나님의 보좌이기 때문이다. 땅을 두고도 하지 말라. 땅은 하나님의 발판이기 때문이다. 또 예루살렘을 향해서도 하지 말라. 예루살렘은 위대한 왕의 도시이기 때문이다. 네 머리를 두고 맹세하지 말라. 너는 머리카락 하나라도 희거나 검게 할 수 없기 때문이다. 너희는 그저 예 할 것은 예하고 아니요 할 것은 아니요만 하라. 그 이상의 말은 악한 것에서 비롯된 것이다.
오늘 본문 이십구 절과 삼십 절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네 오른쪽 눈이 너를 죄짓게 하거든 그 눈을 뽑아내버려라. 온몸이 지옥에 던져지는 것보다 몸의 한 부분을 잃는 것이 더 낫다. 네 오른손이 너를 죄짓게 하거든 그 손을 잘라 내버려라. 온몸이 지옥에 던져지는 것보다 몸의 한 부분을 잃는 것이 더 낫다. 여러분, 오늘 말씀의 포인트는 죄를 짓게 만든 눈을 뽑아내버려라, 죄를 짓게 만든 손을 잘라내버려라 하는 것이 아닙니다. 본문의 말씀을 통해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은 죄의 뿌리가 마음에 있다는 것이죠. 행위를 넘어 거룩함을 잃은 마음 자체가 벌써 죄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십팔 절 말씀을 보면 여자를 음란한 눈으로 바라보는 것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이십일 절과 이십이 절을 보면 모든 것을 분별하고 선한 것을 취하며 악은 어떠한 모양이라도 피해라, 버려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는 유혹과 욕망을 이길 힘이 없기 때문에 죄는 가능한 한 멀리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유혹이 될 만한 것들, 세상 즐거움, 쾌락, 중독이 되어버릴 만한 것들, 그러한 죄의 씨앗들을 미리 피하라는 것이죠. 우리는 죄의 유혹과 싸워서 이길 수 없습니다. 절제할 수 있다라고 말하지만 딱 한 번이라고 말하지만 우리는 우리의 힘으로 절대 끊어내기 어렵습니다. 아니, 그렇게 못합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 없이는 그 죄악에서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온전히 주님 안에 거해야 하는 것입니다. 말도 못하는 갓난아이에게 매일 사랑해 속삭여주면 말이 터지고 가장 먼저 뱉는 말이 사랑해가 되는 것처럼 어떠한 것이 인풋이 되느냐에 따라 우리의 아웃풋이 달라집니다. 우리는 들은 대로 입력된 대로 출력하게 만들어졌습니다. 여러분 안에 예수님의 사랑과 그 마음이 가득 채워져 여러분을 통해 넘치도록 흘러가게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욕심과 연약함들로 죄에 물들지 않고 온전히 예수 그리스도 그 보혈에 힘입어 거룩한 마음으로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 삼십칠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너희는 그저 예 할 것은 예하고 아니요 할 것은 아니요만 하라. 그 이상의 말은 악한 것에서 비롯된 것이다. 여러분, 맹세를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맹세라는 것은 기본적으로 내가 내건 어떠한 약속을 이행하는 것에 대한 상대의 불신을 차단하기 위해 강수를 두며 꺼내는 이야기입니다. 하늘에 맹세할 만큼 내가 반드시 약속을 이행할 거야 하는 것이죠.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헛된 맹세를 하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맹세를 지킬 만큼 우리가 신실하지 못하며 많은 경우 스스로에게 올무가 되기 때문입니다. 또한 그것은 나 스스로가 해낼 수 있다는 과신에서 비롯된 교만이기도 하죠. 이것은 당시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의 언행일치되지 못한 행동들을 꼬집으신 것입니다. 우리는 언행일치된 인격을 가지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것에 대해 초점을 맞추어야 합니다. 또한 우리는 혼자서 완벽할 수 없는 연약한 사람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완벽함을 위해 노력하는 사람일지라도 예측할 수 없는 수많은 경우의 수를 단언하지 말고 겸손하게 주의 지혜를 구하는 여러분이 되십시오. 무엇보다 우리가 알고 있는 것보다 훨씬 더 위대하시고 놀라우신 주님의 지혜를 기억하며 삼십칠 절 말씀처럼 예 할 것은 예 하고 아니요 할 것은 아니요 할 수 있는 겸손한 마음을 갖고 그 이상의 말은 악한 것에서 비롯된 것임을 잊지 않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입은 마음에 있는 것이 나오는 통로죠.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은 우리가 말하는 것을 줄이는 것이 영적으로 유익하다고 생각하셨습니다. 예, 아니요. 옳다, 그르다 이상을 말하는 것은 우리가 할 수 없는 영역으로 때로는 우리를 몰고 갑니다. 뭔가를 이뤄내야 하고 증명해야 하고 때로는 변명해야 하고 자신을 지켜내야 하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의 말을 통해 스스로 죄악된 모습으로 몰아갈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를 이루게 하시고 증명해 주시고 대변해 주시고 지켜주시는 그 모든 것을 온전히 하실 수 있는 분, 오직 하나님밖에 없음을 반드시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죄가 만연한 이 세상 속에서 살아가면서 죄라고 여기지 않는 가벼운 악의 마음과 가벼운 맹세의 약속들로 삶을 채우지 마시고 무심히 내뱉은 말도 지켜낼 수 있는 묵직하고 신실한 인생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도 함께 묵상한 소망의 복음을 굳게 잡고 삶으로 실천하며 살아내는 세나 친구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하루를 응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마음을 꿰뚫어 보시는 주님, 주님 앞에 진실한 의인으로 설 수 있는 우리 모든 세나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